아니, 너 이제 진짜 이건 올릴 거임.
브이로그를 올리면
장기세요. 아.
뭐 먹을까요?
나는 치즈 돈가스.
치즈 맛있겠다. 고구마 치즈가스 먹어.
전액 부족되면 어떡하지?
전액 부족.
쓸 수도 있어.
오. 레알 뜨냐?
치즈 돈가스는 돈이 부족해서 <laughs> 그냥 일반 돈. 근데 그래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아, 맞긴 해. 6시에 갈 거야. 엄마가 선생님, 엄마가 6시에 오라고 하셨어요. 어, 정다소리다!
어, 정다소리다!
밥 먹고 나서 이클레스 먹어야지 입냄새가 안 나는데.
근데 진짜 이클레스 먹으면 입냄새가 잘 난다는데.
오?
잠깐 당시에만 효과가 있대. 한 3초, 5초.
오, 여기 좀 약간 좀 감성했어.
오.
오. 쌤 없는데? 안 귀엽디?
아니 왜 쟤네 거 3,000원인데?
야, 우리 거 매직고 그거 3만 얼마. 박기어 물러나라.
미친 새끼인가? 무당.
야, 김규리 차 맞을래?
너 사복대회 뭐 입을 거야?
몰라? 유니폼 입어야 되나? 우리 유니폼 입고 갈래?
오늘 패션 약간 좀 할머니 패션인데? 뭘 같이 해?
나랑 같이 하자.
어?
나랑 같이 하자. 따로. 애기야, 이 누나가 이뻐, 이 누나가 이뻐.
너무 힘들어요.
김도연.
지금 여기 전쟁터임.
진짜 아니다.
이것 봐봐, 귀엽지, 처럼. 아, 나처럼. 세빈이 집 갈 거예요. 네? 세빈이 집 갈 거예요. 땡. 세빈이 집. 그럼 이걸로 시작. 뭐라고? 아, 엽떡. 계란찜은 그 매장에서 먹을 때.
추가해야 돼. 네, 나. 아니, 잠깐 흥분하지 마.
야, 젓가락 가져가요.
출연할래.
아니, 그거.
어떻게 바꿔? 안녕하세요.
내년에 계획해볼까, 독일은?
바나나 엄청 많아. 영상관인데? 이것도 시킨 거야, 프리츠? 맛있겠다. 어우씨. 오, 약간 지금 약간 좀 내 폰 카메라 렌즈가 이상해서 약간 좀 색감이 이상하게 됐어. 봐봐. 어제는 진심 장마처럼 비가 막 미친 듯이 내렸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너무 맑아요.
근데 와도 뭐 책이 뭐 책이만 보고 있는데 숙소에서.
아니,
일주일 있으면 진짜 답답할 것 같아.
근데 어제는 진짜 할 거 없다. 없었다. 배워서.
엄마 먹는데 안 먹는데?
안 먹는데. 브이로그 요리가 진심.
거기에서 말이지.
정말 가요. 됐다. 아니, 너 체육 잘함.
체육을? 유치원 때 잘한 게 뭐가, 너 유치원 때 잘했다는 게 어떤 걸로?
계주 나갔었잖아.
유치원 때?
응.
너 초등학교 때도 계주는 나갔어.
그래서 내가 1등 했잖아. 네. 다이렉트로 와버리기. 해지는 바닷가. 해지는 바닷가. 약간 좀 바다 색깔이 호수야.
부족하면 좀 이따 BHC, 이따 BHC. 어때?